대구토끼입니다. 자, 일단 제가 오늘 뽑을 거는 핑크팬더의 잠옷 입은 아이고요.
핑크 팬더.
여기는 율하에 있는 샵인데 지나가다 몇 판 했는데 힘이 좋아서 촬영 안 하려다가 하게 되었습니다. 잘못 잡은 것 같은데? 힘이 오늘따라 왜 이래? 여기 원래 주작이었거든요. 여기 봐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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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<laughs>
여러분 보셨습니까? 여기 힘이 어마어마합니다.
아이고, 마이크 떨어졌어요.
어?
빨리 사과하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마이크가 꽉 뽑지 못했는데 지금 시간 초과합니다, 여러분. 마이크보다 정신없었네. 그렇지. 꽉 잡아줘. 아, 근데 힘이 진짜 좋아요. 놓는 범위가 딱 오늘 해자스러운 날인 것 같은데. 자, 한 번만 더 해보고.
아.
어? 아, 미안. <clears throat> 왜? 자, 여기 한번 잡아보고. 놓는 범위는, 아, 잡아야. 그렇지. 음, 똑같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
하나에 집중하면 안 되니까 어차피. 얘를 또 끌어당겨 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지요. 여기 있는 아이. 얘를 한번 잡아가지고 꽉 잡아야 돼요, 대신에. 그렇지. 아! 안 돼! 끌어주나요? 아. 네. 첫 판이 좋았는가 봐요. 잘 안 나오네. 여기 음악 소리가 시끄러워서 아마 저작권이 걸리면은 음악, 그, 음성 지원 빼고, 아! 아! 아!
안 가세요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자. 그래도 핑크팬더 잠옷 한 마리 뽑았습니다. 여기 정품 완구 핑크팬더. 예, 갑시다. 자, 자 그러면 오늘 뭐 포켓몬 위주로 제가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잠만보부터. 잠만보. 잠만보는 머리나, 머리랑 겨드랑이 한번 딱 끼어가. 머리랑 겨드랑이 딱 끼어가. 그렇지. 어, 어. 뭐지? 잘못 잡아서 그렇겠죠? 일단 한 번만, <clears throat> 한 번만 더 잡아보고.
현실 부정.
어차피 저기 놓는 위치니까. 탑으로 쓸 거는 놔두고, 딱 여기. 자, 여기죠? 그렇지. 겨드랑이 딱 잡아가. 그렇지. 안 되겠다.
어, 뭐야.
안 되겠다. 뭔가 이상해졌습니다, 여러분.
여기도 힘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아, 일단 피카츄 한 번 더. 아, 한 번 더래, 한 번. 어, 아, 아까 영상 찍기 전에 힘 좋았는데. 맞지?
아.
찍고 나니까 얘가 이상해지네. 자, 그렇지. 어어어어. 좋다.
좋겠지? 자, 한 번만 더 해보고 또, 또 다른 걸로도 오늘은 포켓몬 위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<laughs>
아, 피카츄야 빠지면 어허, 참말로 그 처진하네 이거. 피카츄는 이렇게 어, 힘 좋다, 힘 좋다, 힘 좋다. 어디 가노? 피카츄는 몸을 잡던지 꼬리, 아니, 뭐야, 위에 잡던지 아무거나 잡으셔도 됩니다. 오늘 왠지 잡는 위치 설명만.
저거, 어, 저거, 쟤 정리해야 되지 않아?
누구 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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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요?
잘 걸리는 거 아니야?
얘요? 얘를 정리해볼까요, 그러면? 안 좋을 텐데. 자, 일단 만원 끝났고요. 오늘의 미션이 있죠. 이만 원에 몇 마리를 뽑을까? 여러 마리를 한번 뽑아볼 거예요. 어? 내 돈. 자, 저기 꼬부기도 있고요. 진짜 인형은 많아요. 자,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, 아, 또 뽑으려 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고, 찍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고. 자, 꼬부기도 한번 도전해보지요.
그러지요.
네, 그러지요. 자, 꼬부기. 꼬부기는 요게 짱이죠. 근데 여기 놓을 수도 있는데 약간 뒤로 젖혀서 당길게요. 요쯤 되면 안 놓겠지. 그렇지. 그렇지. 힘 봐요, 힘 봐요, 힘 봐요. 어, 아, 아. 까비. 그러면 저 앞에 있는 거는, 아, 얘가 왠지 무리수가 될 것 같은데 팔을 하나 끼워갖고 머리 잡아갖고 한번 당겨볼게요. 그렇지. 그렇지. 제가 원했던 스토리. 그렇죠. 원했던 스토리. 원했던 스토리!
<laughs>
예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여기 요 아이, 요 아이. 요 아이 볼까? 뭔가 될만한 것들만 뽑아야지. 이만 원에 최대한 몇 개 뽑느냐. 오, 오. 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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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봐. 힘봐, 힘봐, 힘봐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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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여러분, 이게 바로 해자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원래 여기 주작이었는데. 맞죠?
음, 잘하세요.
네, 여기 그냥 쭉 밀면 되죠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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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<laughs>
쭉, 세게 팡, 팡. 그렇지. 아, 시간 초과. 아무나 한 마리 잡, 잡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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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라. 아, 꼬부기 잘 잡히는데요, 여러분. 자, 아까 저기서 아, 만 원이 끝났구나. 이게 만 원이 마지막이네요. 자, 그러면은 뭘 뽑지? 여기 있는 거 뽑아볼까? 여기 있는 거 뽑아볼게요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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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, 여기, 여기.
오, 사, 삼, 이, 일.
얘다, 얘다, 얘다. 그렇지! 잘 들어갔습니다. 그렇죠? 그렇죠, 이거죠? 끌어내고, 아! 다시 들어가고, 원상복귀.
아, 다시 들어갔어. 다른 것도 봐봐.
자, 일단 꼬북이 두 마리. 한 마리. 아. 자, 두 마리. 자, 이렇게 두 마리 뽑았고요. 자, 오늘 또 비닐을 준비해왔죠, 여러분. 네. 네, 들고 다니기가 너무, 다 큰 어른의 인형만 들고 다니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봉다리에다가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이상해씨. 이상해씨는 봉우리랑 요 딱 사이에 들어가는 게 짱입니다, 여러분. 자, 어떻게 되냐면, 아니면 이렇게 서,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잡아도 돼요. 머리 쪽으로. 그렇죠. 이거, 여기는 힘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일단 이제 사천 원 남았습니다, 마지막. 자, 피, 여기 피츄 한번 잡아보죠, 피츄. 피츄. 어휴, 이거 사장님이 좀 참 잘 써놨네. 맞지?
응. 지방이는 어때?
어, 오늘 포켓몬 위주로 뽑을 거야. 어? 어, 어. 지방이도 한번 뽑아볼게요, 여러분. 오, 잘 잡았다. 오, 좋습니다. 오, 굴러겠지, 굴러겠지, 굴러겠지. 탑이 좋아요.
와.
이브이 한 마리 뽑았고요. 자, 그러면은 피츄. 제가 이때까지 제 영상에서 피츄 한 번도 못 뽑아봤거든요. 자, 피츄는 여기 딱 걸어가지고, 그렇지, 그렇지. 또 굴려주겠죠. 힘 풀려도 굴러가겠죠. 굴러, 또 나오겠네, 얘도.
여기 탑이 좋다.
어, 여기가 괜찮네. 아, 근데 이제 천 원 남았습니다, 여러분. 도전할 수 있는 저의 마지막 머니가, 아, 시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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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.
십 초, 십 초.
자, 자, 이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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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브이. 이브이까지. 어, 잘 들어갑니다, 오늘 쑥쑥. 끌어주겠죠? 아, 여기까지 뽑을까요, 그냥?
응.
마지막 천 원 남았어요.
뽑아야 됐고, 근데.
아, 꼭 뽑아야지. 자, 이거는 토이즈팝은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약간 밀어준 다음에, 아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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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밀어주는 거 아니야.
<laughs>
어어어, 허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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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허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아, 이거 잘못 잡았다, 이거. 끌어줘, 끌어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! 안 돼! 천 원! 돈 다 썼어.
잠시만 끌어봐, 그럼.
안 돼. 잠시만요. 갔다 올게요. 네, 다녀왔습니다. 천 원, 마지막 천 원 딱 해보고, 얘만 뽑고 몇 개 뽑았는지 한번 살려보죠.
어, 어, 이거 아닌데? 어, 이거 아닌데?
십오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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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
떠나야겠네.
아, 자, 이만 이천 원대고요. 에? 응. 이만 이천 원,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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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 그렇죠. 그럼 여기 있는 피츄. 어, 시간이 없어. 끌어만 주면, 끌어만 주면, 끌어만 주면, 어? 일단 요거는 요까지 하고 번외판으로 한번 몇 마리 일단 헤아려 보고. 자, 이브이.
여기 세 마리 있고요.
자, 이브이 네 마리. 내가 이걸 주, 들게. 자, 이브이 네 마리. 피츄 다섯 마리. 여기 끝인가? 아, 이게 끝이네. 몇 마리지?
여섯 마리.
와, 이만 원에, 이만 천 원에 여섯 마리.
이만 이천 원.
이만 이천 원에 여섯 마리. 괜찮네요. 힘이 괜찮아졌어. 일단 요는 번외편으로. 자, 천 원만 넣어가지고 뽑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 왠지 요거 굴리면 나올 것 같지 않나? 그럼 또 한 번 더 넣게 되고, 또 한 번 더 넣게 되고. 회오리 팡! 팡!
십오, 십, 오,
끌어줘! 그렇지! 어! 아, 또 천 원 더 들어가야 돼. 하하! 여러분, 이거 근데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뭐, 저 때문에 오셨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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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들어갔다. 예, 예, 피추까지. 끄잡아 가면, 끄잡아 가면 또 들어가나요? 그만할까?
아,
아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총 얼마 나왔지? 이만, 이만 오천 원 일곱 마리면 뭐 나쁘지 않네.
아, 이만 오천 원?
괜찮았어. 자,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어, 얘 피츄 이거 귀걸이 왜 이래?
왜?
귀가 왜 이래?
어?
어? 좀 이상하네?
누가 먹었어?
<laughs> 희한하다.
어, 누가 먹었어?
어, 이상하다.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 빠빠이.